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메탈킴입니다. 지금 약간 좀 됐어요. 예, 그 포트나이트가 연장 광고 2개를 받아서 6주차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 광고 담당자한테 갔어요. 이거 메타맘, 저 이제 이거 포트나이트 정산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뭔 소리야, 이거 4주 더 해야 되는데. 그래서 1월 6일까지 영상 4개를 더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1월 6일까지 돈 더 받는 거 좋지. 자, 그래서 오늘은 광고 노예 모드 메탈킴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오늘부터 열일 모드입니다. 아, 이런 옌병알. 이거 뭐야, 점수제 배틀로얄? 전리품 탐색을 좋아하는 플레이어에게 유리합니다. 동전을 수집하거나 전리품 상자를 열거나 채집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플레이어를 처치하면 점수를 얻습니다. 승리 점수를 먼저 돌파하는 플레이어가 매치에서. 오! 야, 이거 내 모드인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내 모드인데? 야, 이거 갑시다. 오늘 모드 마음에 들어요. 점수제 배틀로얄. 아무튼간에 이거 포트나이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아이고, 야, 시작됐냐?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잠깐만. 아니야. 오히려 이게 도움될 수도 있는 게, 봐봐. 여기가 어디냐? 잠수 유저들 도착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잠수 유저들 때려잡고 시작할 수 있어. 벌써부터 150점이 어떻게 뒤쳐져? 말이 되나 이게? 동전이 이거 그냥 빨리빨리 모이나 본데? 이거 첫 판부터 약간 이거 많이 된 것 같은데. 요거 까면 나온다는 거지? 나오네. 50점씩 나오네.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근데 이거 듀오네요. 아, 이거 무조건 듀오 모드였네. 이거 한 명을 더 불러야 되나? 일단은 가까운 마을부터 한번 털어봅시다. 오히려 이 모드는 듀오로 다니는 것보다 그냥 먼 마을에서 혼자 다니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도 누가 있나 보네? 어우. 오우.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와, 개반데 이거. 야, 일단 대기실 나가자. 이거 아, 듀오 말고 솔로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야, 나 솔로로 하면 차라리 존버 메타를 해서 2등은 할 수 있어. 잠깐만, 저기 바이킹 있고 막 저기 가보고 싶다 갑자기. 원도 이거 플레전트 파크 쪽으로 딱 됐어요. 원래 이거 틸티드 타워 나오기 전에는 이거 뉴비는 플레전트 파크로 보내라고 했었는데, 일단 여기서 총을 뭐라도 먹고 가자. 우리의 목표는 고인물들의 방어막 포션 하나 까기입니다. 아주 소박하죠? 사실 이것도 매우 원대한 계획이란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고인물들 쉴드 까기. 큰맘 먹은 거거든요 이거 꽤나. 구상이 나와? 약간 운명의 신이 나한테 이기라고 하는 건가? 그렇다기엔 내 에임은 너무 폐급인데? 오, 이거 뭐지? 중돌격소총. 그거 아니야. 이거 한 발씩 이거 존나 센 거 나가는 거. 여기 은근히 또 상자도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동전도 많이 먹고 파밍도 많이 하고. 여기 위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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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공포게임이야 무슨. 시청자라고? 나는 티밍 같은 이거 더럽고 졸렬한 행위는 안 합니다. 커스텀에서나 기대하세요. 그런 건. 그건 더럽고 졸렬한 행위입니다. 아씨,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저기 좋아. 저 친구라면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방금 사라졌어. 이 체력으로 가능할까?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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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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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한 놈 잡았다. 네 팀은 죽었다! 나랑 교환했지만 내가 죽였어! 날 여기까지 와서 죽여보시지! 네 팀은 죽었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다고! 하, 막판까지 이게 좀 안 좋네요. 일단은 우리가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가서 좀 건축을 연습해봅시다. 포나 광고 받은 지 6주 만에 건축을 연습하러 한번 가봅시다. 자, 그래서 해보자. 이게 봐봐. 제일 처음에 포린이들이 쌓는 방식이 요거래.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삭제하면 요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제일 좋대. 이거를 CQF 실패했고요. CFQ, 아, CQF로 가야 되지 무조건. 야, 어려워. 이게 이 건축 방식이 좋은 게 뭐냐면 요렇게 해놓으면 아래쪽에 하나 부셔도 살아남을 수 있대. 여기서는 QF구만. QF, C, QF, C. 아, 올라가면서 이게 돼야 되거든요. 뭐야, 이거 어떻게 쌓인 거니? 아니, 이거 대체 어떻게 쌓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건축이 졸라 아크로바틱해지고 있는데요? 기적의 이거 건축 방식을 막 이거 세우고 있어 지금 나. 야, 하드하다. QF, QF, CQF, CQ. 아니야. 와, 씨, 개빡세다. 이거 심지어 이걸 교전 중에 해야 되는 거잖아. 봐봐요. 여기 빈 공간 있을 때 누르면서 따다닥. 이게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지을 때만 한 번씩 탭해주면, 와, 이거구나. 문제는 방향을 못 바꿈. <laughs> 일단은 걸어가는 속도로 맞춰서 지을 수는 있게 됐어요. 일단은 또 이거 다른 건축 방법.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게 남들보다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할 때 이거는 너무 어렵다. 어쨌든 간에 오늘의 깨달음은 CFQ야.
이렇게 해서 남들보다 위쪽으로 갈 수 있게 되었을 때 점프해서 간다. 건축이 이거 생각보다 졸라 어렵네요. 나 이거 예전부터 생각은 하긴 했거든. 근데 이거 제대로 하려고 해도 안 된다. 저게 어떻게 되냐고 저게. 어? 이상하다. 이거 내가 만들었나? 이거 내가 만들 수가 없는 건축물 모양인데? 파란색 글자가 하나 있는데요. 화살표가. 넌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거 손님이 한 명 와 있었어. 아니 커신이 왜 여기 있어? 깜짝이야 씨. 뭐 아무튼간에 일단은 이거 건축을 하게 됐으니까 좀 만족입니다. 와, CFQ만 가지고 살아남을 수는 없겠지만 다른 포린이들보다는 좀 더 유리한 상황에서 싸울 수 있게 됐다 이거죠. 문제는 에임인데 내 명중률 15%짜리 에임을 어떻게 할까? 일단은 포트나이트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내 건축물 위해서. 자, 고생하셨습니다. 매바.